올 한해 주요 이슈를 돌아보는 2023 끝나지 않은 이야기들. 올해 교육 현장에서는 한 초등학교 교사의 죽음으로 촉발된 학부모 갑질과 교권 추락 논란이 뜨거웠습니다. 결국 분노한 교사들이 거리로 나섰고, 교권 보호를 위한 법이 개정되는 등 제도 개선으로 이어졌는데요. 신지원 기자가 이 과정을 돌아보고 남아있는 과제는 무엇인지 짚어봤습니다.
초등학교 담장을 따라 근조 화환이 줄지어 늘어섰습니다.
지난여름 국화꽃이 빼곡히 놓였던 길, 지금은 흔적 없이 빈 자리만 남았습니다. 학부모 민원에 시달리던 20대 담임교사가 스스로 목숨을 끊었던 서울 서이초등학교입니다. 전국 교사들이 안타까운 사연에 공감하면서 제도 개선의 불씨가 됐습니다.
저와 교직에 있는 모두는 알고 있습니다. 그 죽음이 나를 향하게 될 수도 있었다는 것을요.
결국 교권 회복을 요구하는 교사들이 거리로 나서면서 주말 도심을 검은 물결로 뒤덮었습니다.
교권을 넘어서서 교사의 인권이나 생존권 자체를 위협받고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숨진 서이초 교사 일기장이 공개되면서 분노는 더욱 커졌고,
그 무서움에, 그 무기력함에 점점 지쳐가면서 몸과 정신이 시들어가는 모습을 모든 기록을 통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조용히 묻혔던 안타까운 사연들도 새롭게 주목을 받았습니다.
2년 전에도 경기도의 한 초등학교에서 교사 2명이 잇따라 극단적인 선택을 한 사실이 알려지면서.
급기야 공교육 멈춤을 선언한 교사들은 숨진 서이초 교사의 49재를 맞아 학교 대신 거리로 나섰습니다.
교권보호 합의안을 지금 당장 의결하라!
교사들의 간절한 요구에 국회가 움직였습니다. 정당한 생활지도를 보장하고 교원이 아동학대 혐의로 신고되더라도 부당하게 직위해제할 수 없도록 하는 교권회복 4대 법안이 통과했습니다. 교육부는 또 학생 생활지도 고시를 제정한 데 이어 현장 교원들과 꾸준히 소통하며 교실을 바로 세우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가장 본질적으로 중요한 것은 교사의 수업이고, 교사의 수업이 더 좋아지도록 교육부가 최대한 지원하겠다 하는.
교사들도 조금씩 변화를 체감하고 있습니다.
올해만큼 교직사회 선생님들의 그런 변화가 급변한 건 처음 느껴봤어요. 문제가 있을 때 그거를 좀 참고 넘어가면 된다라는 선생님들이 많으셨거든요. 이제는 참지 않아도 되고 올바른 방향으로 바꿔나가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인식 개선이 많이 된 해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아직 아물지 않은 상처도 있습니다. 고인의 순직 인정 절차는 여전히 진행 중이고 교권 보호를 위해 학생 인권 조례를 폐지하자는 논의가 곳곳에서 마찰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현장 교사들은 법과 제도의 변화도 좋지만 학생과 학부모들의 인식이 바뀔 때 비로소 상호 존중하는 학교가 완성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보고 저희를 조금 더 믿어주시고 신뢰해 주신다면.
교사를 믿고 내 아이만이 아닌 아이들 모두의 온전한 성장을 지지하는 학부모님의 연대가 필요합니다.
YTN 신지원입니다.